안녕하세요. 멋진 글씨입니다. 오늘은 애 모음이 들어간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먼저 애는 두 개의 세로획, 이 세로획의 길이의 차이를 두는 것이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렇게 차이 두 개 쓰고, 자, 이 세로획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기둥으로 서 있는 삼각형 형태가 되겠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세로획의 길이의 차이를 어느 정도 두느냐, 요것도 조금 이제 생각해 볼 만한데, 이 두 번째 세로획을 어디에 쓸 것이냐 이거죠. 자, 지금 이것은 두 획의 차이를 좀 작게 하는 경우고, 자, 그 다음은 자, 세로획 두 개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어, 눈으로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차이가 별로 없고, 지금 이것은 눈에 띄게 차이가 납니다. 물론 글자 형태도 조금씩은 이제 차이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차이가 별로 없을 경우 어떤 형태가 만들어질지 약간 옆으로 퍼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넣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까지 쓰고, 실제로 이 애를 쓸 때는 앞에 이 모음 있다고 친다면 모음의 중간 부분에서 이 가로획을 시작하는 거 아시죠? 자, 두 획의 세로획의 길이를 좀 길이 차이를 많이 두봅시다. 자, 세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까지 쓰고, 자, 이렇게 보니까 세로의 길이가 차이가 별로 없는 경우는 약간 가로로 퍼지는 글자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두 획의 길이가 차이가 제법 있는 글자 같은 경우는 좀 세로로 시원스럽게 보입니다. 자, 이제 받침을 한번 붙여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써놓은 글자를 보면은 뭔가 어색하죠. 분명히 서 있는 삼각형 형태는 맞는데 살펴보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어색해 보이는데 그 이유는 받침을 생각 안 하고 제를 먼저 쓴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쓴다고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애 모음의 길이가 많이 길어졌죠. 이 정도에서 끊어줘야지 밑에 받침이 들어올 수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받침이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단독으로 쓰인 듯이 커져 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글자도 보면은 뭔가 어색하죠. 이 부분이 좀 더 어색한데 실제로 이 제에서 이 세로획 두 획을 앞에 글자처럼 많이 길게 뻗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지역과 리을의 크기 차이가 많이 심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리을을 쓸 때 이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 정도에서 시작했었으면은 글자 크기도 줄어지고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점들을 보완해서 자, 받침 붙여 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읒을 쓰겠습니다. 쓰고 가로획을 긋고, 자, 세로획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서 있는 삼각형의 형태를 항상 눈으로 이렇게 그려가면서 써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첫 번째 세로획을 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어, 이 지읒의 이 조금 끝나는 부분 아래쪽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눈으로, 저는 편의상 이렇게 칼라펜을 씁니다. 눈으로 지읒을 이렇게 스쳐가는 대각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똑같은 각도로 이렇게 한번 뻗쳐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만들 건데, 결국 요 안에 받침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역시 이게 기둥이 돼서 이렇게 서 있는 삼각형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자음들도 넣어서 한번 받침 있는 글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개 밑에는 시옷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넥, 된, 자, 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멜, 멜로, 멜. 그 뱁은 뱁, 비읍을 해봅시다. 그리고 샘, 미음을 넣겠습니다. 낱낱이 음운을 쓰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의 글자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방향이라든지 뭐 길이 이런 걸 다 생각해서 이렇게 세로획도 긋고 또 받침의 크기도 결정해서 쓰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쓸 때는 항상 여기서 출발해서 위로 가고 그 다음에 대각선 아래쪽으로 또 오고 그리고 이 기둥으로 삼각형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애를 써봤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